할렐루야. 오늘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향해 정보화 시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의 뜻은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아 하면 내일이면 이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아 한 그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정보들이 공유되고 있는 시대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렇듯 이 넘쳐나는 정보가 난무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반드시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미혹하거나 우리의 영혼을 혼란스럽게 하는 이 거짓 정보들입니다. 거짓 정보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 사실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게 하는 그런 혼란을 가져다 줍니다. 진실이 아닌 이야기들이 마치 진실인 양 거짓을 진실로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이죠. 어느 것이 진실인가를 분별하기가 쉽지 않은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그래서 성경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아서는 안 된다. 그 안에는 너희를 미혹하는 거짓 정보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한 가지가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이 있어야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단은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향해 미혹과 혼란의 영으로 우리를 찾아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과연 이것이 옳은 길인지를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미혹하여 혼란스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보다도 주위에서 들려오는 그 수많은 이야기들에 더욱 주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티비에서 나오는 그 이야기들을요, 백 퍼센트 다 믿으시면 안 돼요. 또 여러분 주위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는 그 이야기를요, 그냥 그대로 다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잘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에게 이 세대와 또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분별할 줄 아는 그런 분별의 영이 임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항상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오월 첫 주일, 바로 어린이 주일입니다. 어린이 주일은 누가 주인공일까요, 여러분? 어린이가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만큼은요, 아이들에게 잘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왜 대답들을 다들 안 하세요? 자신이 없으신가요? 아이들에게 잘 해주셔야 됩니다. 어, 왜냐하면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오늘 뭔가 잘못했어도 다 용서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아셨죠? 그렇다고 우리 어린이들은 뭐 아무거나 다 잘못해도 된다 뭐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혹시라도 잘못을 했을 때 그것을 용서해 줘야 된다. 왜냐하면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기 때문에, 어린이 주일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의 표정이 밝아진 것 같아요.
아, 성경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이 어린아이들을 참 좋아하셨던 것을 보게 돼요. 어린아이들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예수님. 마태복음 십팔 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저희 가운데 세우시고 가라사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라. 할렐루야. 그리고 계속해서 마태복음 십구 장을 보면 이런 말씀도 나옵니다. 때에 사람들이 예수의 안수하고 기도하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의 생각과 그 당시 어른들이었던 제자들의 생각이 완전히 달랐음을 보게 돼요. 그 당시 예수님을 따랐던 그 제자들은요, 어린아이들이 어떤 존재들이었어요? 귀찮은 존재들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아이들을 환영하고 그 아이들을 사랑으로 품어 주시는 분이었음을 우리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모두가 어린 아이들에 대한 예수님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그런 말씀들이죠. 이 외에도 요한복음 사 장을 보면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일이라든가, 누가복음 팔 장에 나오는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신 일이라든가, 마가복음 칠 장에 나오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귀신 들린 이 어린 딸을 고치신 일이라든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나오는 예수님을 찬미한 아이들을 칭찬하셨던 일 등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기록들만 보더라도 예수님께서 이 어린아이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셨는지. 사랑하는 여러분, 어린아이들을 많이 사랑하십시오. 어린아이들을 많이 칭찬하십시오. 어린아이들을 여러분 많이 축복하십시오. 예수님이 그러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어린아이들을 사랑하셨는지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그토록 어린아이들을 좋아하셨을까? 어떤 특징이 있기에?
저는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을 가지고 세 가지로 나누어서 함께 생각해 보고, 또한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모든 자녀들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어린아이들에게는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들이 항상 자라간다는 것입니다. 자라간다. 어린아이들은 항상 성장하죠. 성장해요. 오늘 본문을 보면 어린 시절에 예수님께서도 어떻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랐다. 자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라가셨다는 것은 그 육체가, 그 키가 자라신 것도 있지만 예수님의 모든 성품과 지혜와 슬기로움과 분별력이 함께 자라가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몸이 자란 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것이 자랐다는 거예요. 성장했다는 거예요. 아이들에게는 그런 특징이 있죠. 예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의 자녀 사랑과 교육 방법은 오늘날까지도 가장 훌륭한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인재들을 가장 많이 길러낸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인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이들의 교육 방법에 있어서 가장 큰 특징은 그들이 세상의 지식을 가르치기보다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자라도록 가르치는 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자녀 교육의 바탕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데, 이것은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게 하는 것이 그들의 자녀 교육의 핵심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를 알아간다. 그것은 그 앎의 대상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이스라엘 민족이 자신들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을 가장 최우선으로 교육시켰다는 것은 그들이 곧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가르쳤다는 것과 같은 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자녀들이 이처럼 하루도 빠짐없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게을리지 하지 않도록 가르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라가다, 성장하다 라는 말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담겨 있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가다, 또 성장하다. 믿음의 자녀로 자라가다, 성장하다. 모든 성품과 능력이 자라가다, 성장하다. 이러한 이 말들에는 우리 자녀들에게 있어서 앞으로 그들이 성장해 갈 때에 그 과정 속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조차 없는 무한한 가능성이 그들의 그 자라가는 성장 가운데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잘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는 우리 아이들이 더욱 잘 자라갈 수 있도록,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무한한 가능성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의 자녀들도 이러한 모든 면에서 자라감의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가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자라가셨듯이 여러분의 자녀들도 성품과 믿음과 능력과 육체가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잘 자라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강해졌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강해졌다. 여러분, 강해졌다는 것은 힘이 더해졌다는 것을 의미하죠. 힘이 더해졌다. 우리 찬솔이 요즘도 태권도 배워? 태권도. 이야, 이 찬솔이 힘이 더해졌겠네. 힘이 더해졌겠어. 여러분, 강해졌다는 것은 이처럼 힘이 더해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힘이 더해졌다는 것은 그만큼 세상을 살아갈 능력을 갖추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 능력이 생겼다. 세상을 살아갈 능력이 생겼다. 요즘 우리나라의 교육을 꼬집어 말하는 그러한 어, 이야기가 있어요. 아이를 좋은 그런 어, 학문을 배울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하죠. 그 첫 번째가 아이의 체력, 그리고 두 번째가 엄마의 정보력, 그리고 세 번째가 뭐라고요, 여러분? 할아버지의 경제력. <laughs> 요즘은 근데 하나가 더해지는 것 같아요. 아빠의 백. <laughs> 아빠의 백도 또 필요한 것 같아요. 자녀 입시 비리 뭐 이런 것들 보면 보니까 다 그런 막 아, 그런 일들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체력, 정보력, 경제력, 이 세 가지 능력이 뒷받침될 때 우리 자녀들이 원하는 학문을 배울 수 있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심지어 이런 말까지도 어, 등장하게 됐죠. 요즘은 개천에서 절대 용 안 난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아, 그런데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도 혹시 그렇게 믿고 계시는 건 아니시겠죠? 예. 미국 인구의 삼 퍼센트인 유대인이 미국의 유명 대학 교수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노벨상 수상자의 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사람들이 다 유대인이라고 하죠. 이것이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의 역사는 박해와 고난의 역사였어요. 그 나라가 독립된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그러한 그들이 생각하는 세상을 살아가는 능력에 대한 자녀 교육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능력들과는 전혀 다른 것들이었어요. 그들의 교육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의 체력이나 엄마의 정보력이나 할아버지의 경제력이 아니었어요. 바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가르침이었어요. 그들은 바로 이 하나님의 율법이 그 자녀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능력, 즉 힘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율법을 가리키는 히브리어 토라는 본래 가르침이란 뜻으로 길을 의미합니다. 그게 율법의 의미예요. 즉 이 말은 율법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자녀들이 인생이라는 길을 걸어갈 때에 그 길이 올바른 길이 되도록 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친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인생을 살아갈 능력은 어떤 체력이나 정보력이나 경제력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강해지셨다는 것은요, 그것은 곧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지셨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자녀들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충만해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도 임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의 자녀들이 세상을 살아갈 가장 강력한 그런 능력, 가장 강력한 힘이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할 때 세상을 올바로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줄 여러분 꼭 믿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본문을 보면 어린 예수님께서 지혜가 충만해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혜가 충만하였다. 여러분, 지혜라는 말은요, 관찰과 경험과 반성에 의해 얻어지는 생활에 대한 지식과 감정을 말합니다. 그 내용은 근면, 정직, 순결, 고귀함 등의 좋은 생활 방식이라든가 자연에 관한 넓은 지식 등을 포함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특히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곧 지혜의 근본이라 하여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복종을 지혜의 중심으로 생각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지혜는 노력에 의해 얻어지고 삶에 대한 진실한 경험이 있는 연장자들에 의해 전달되는 것인데, 그것은 동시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로 그렇게 해석됩니다. 생활의 경험이란 사람이 사람답게 온전히 살아가는 방법을 깨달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곧 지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지혜를 깨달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곧 지혜의 근본이다. 어린 예수님께서 지혜가 충만하였음을 오늘 본문은 말하죠. 충만한 지혜, 이것은 곧 어린 예수님의 그 마음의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충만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외하다는 말의 의미가 그런 것이죠. 어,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다. 이것이 경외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람답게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렇듯 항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게 될 때 그 마음이 곧 지혜로운 마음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 그림교회에 속한 모든 자녀들에게도 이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충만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가 분명 우리 자녀들에게도 필요할 텐데 그 방법은 다름 아닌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즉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임을 우리 모든 자녀들이 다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였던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이 세 가지가 항상 함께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키와 성품이 자라고 세상을 살아갈 능력이 강해지고 삶의 지혜가 충만해지셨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것이 그저 예수님 혼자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은 결코 아니었을 것입니다. 육신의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의 기도와 노력 또한 거기에 함께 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즉 본이 되는 부모의 모습이 어린 예수님의 눈에 비춰졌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삼십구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마리아와 요셉은 바로 이와 같았다는 거예요. 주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주의 율법을 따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예수님과 같이 자라고 강해지고 지혜가 충만해지기를 여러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스스로가 먼저 믿음의 본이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본이 되어 줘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본이 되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성품이 먼저 자라고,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해지고, 여러분이 먼저 여호와를 경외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온전한 지혜가 충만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은요, 여러분을 보고 자랍니다. 자녀들의 모습은 자신의 부모들에 의해 답습되어진다는 거예요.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하는 대표적인 말들이 있죠. 나는 너만 할 때 공부만 했다. 그런데 어렸을 때 성적표를 절대 보여주질 않죠. 나는 너만 할 때 이 녀석아 공부만 했어. 학생 때 공부해야지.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또 어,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또 합니까? 아유, 이 녀석 저거 누구 닮아서 저런지 모르겠다고. 누구 닮아서 응? 저러는지 모르겠다고. 여러분 누구 닮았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닮은 거죠. <laughs> 여러분 닮은 거죠. 여러분 아이들을 탓하기 전에 모든 부모들은요, 자기 자신을 좀 돌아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이들을 탓하기 전에 내 자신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나는 과연 내 자녀에게 본이 되고 있는가? 그것을 좀 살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어린아이와 같아야 천국에 간다고 하셨는데, 그럼 나는 과연 어린아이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날마다 성장하고 있는가? 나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해지고 있는가? 과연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어린이 주일인 오늘 이 시간, 이 땅의 모든 부모들과 자녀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예수님과 같이 그 성품이 자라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해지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지혜가 충만해지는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